오늘은 여러분에게 주님을 신뢰하는 자의 축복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은 어디까지 주님을 신뢰하며 살고 계시는지요? 우리 주님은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고 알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말 못하는 고민이 있을 때도 항상 우리가 그것을 주님께 아뢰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단지 주님께 말씀드리지 않고 고민하고 있어서 그렇지, 지금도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드리기를 원하고 주님을 신뢰하고 기도하는 자를 찾고 계신답니다. 자녀들이 고민이 있을 때 부모의 도움을 받으면 해결이 금방 될 것을 말 안 하고 있다가 더 큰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잖아요. 부모가 언제나 자녀들의 모든 고민을 들어줄 준비가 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의 창조주이신 주님도 언제나 우리의 고민과 이야기를 다 들어주실 준비를 하고 계신답니다.
권사님, 저도 사실 궁금한데요. 주님께 어느 부분까지 기도해야 하는지 사실 잘 모를 때가 많이 있어요. 권사님은 어디까지 주님께 이야기를 하시나요?
저는 주님께 무엇이든지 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처음엔 그런 것을 잘 몰라서 고민이 있으면 애를 태우고 혼자 잠 못 이루고 할 때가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작은 신음소리조차 들으신다는 말씀을 굳게 믿고 골방에서 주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하고 나서는 이상하게 이런 고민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보통 재정 문제라든지 가족들과의 고민이라든지 사람들 관계에서 고민, 이런 문제가 생기면 누군가에게 먼저 이야기를 하고 그 사람에게 위로를 받으려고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위로보다는 더 낭망하고 힘이 들 때가 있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외롭고 서글퍼서 운 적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골방 기도를 한 후부터는 그런 고민이 싹 없어졌으니 너무 신기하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비밀을 지켜주지 않고 속닥거리지만 우리 주님은 비밀도 잘 지켜주시고 저에게 수치심이나 낙심을 주지 않으시고 항상 용기를 주시니 제가 어떻게 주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전 지금도 아주 사소한 일이라도 주님께 이야기를 하며 저의 마음이 주님께 향하도록 집중하고 있답니다. 이건 우리 남편도 모르는 제 고민 해결의 비밀입니다.
정말요? 저는 어떤 것은 이야기하고 어떤 것은 창피해서 감추고 그냥 넘어간 적이 있었는데 이제부터라도 뭐든지 다 말씀드려야겠네요.
한번 해보세요. 우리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 잘 아시기에 정말 의지하고 기도하면 주님의 때에 맞추어 기도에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신답니다. 저희 교회에 얼마 전 신실하신 권사님 가정이 오셨어요. 이 가정은 목사님께서 개척을 하실 때마다 두 번이나 이사를 하시면서 진리의 말씀을 사모하며 따라가는 가정이십니다. 권사님께서 교회 가까운 곳에 이사를 오고 싶어 하셨는데 정말 기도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현재 살고 있는 집이 나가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성전 근처로 이사할 아름다운 집을 달라고 기도를 하고 계셨다고 합니다. 그날은 수요 예배가 있었는데 예배 후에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갑자기 부동산을 가게 되셨다고 해요. 그런데 부동산에서 보여준 집에 딱 들어선 순간 너무 아름답고 행복한 마음이 들어서 집 계약을 빨리 하고 싶다고 하셨대요. 원래는 그 집이 그날 오전에 계약하겠다고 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상하게 아무 연락이 없어서 기다리고 있다가 집을 보여달라고 해서 보여준 것이라고 중개업자분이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집은 계약금 건 사람이 먼저잖아요. 그래서 권사님이 평안한 가운데 계약금을 걸고 가계약을 하고 나섰는데 마침 그날 오겠다고 한 분이 계약 끝나고 나서 연락이 왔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권사님 말이 그렇게 아름다운 집이 우리 집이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타이밍을 두시고 일을 하셨다고 기뻐하시는데 저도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보통 많은 사람들은 이사할 때 부동산에 가서 많이 알아보고 어디로 갈까 고민을 하다 시간을 많이 보내잖아요. 그런데 권사님은 평상시에 꾸준하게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습관이 있다 보니 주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어려움도 없이 아주 수월하게 새로운 장막을 얻으셨고 그 사람이 조그만 일찍 연락이 와서 계약을 했더라면 그 집을 계약하지 못했을 텐데 정말 우리 주님이 멋지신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 주님은 우리의 필요를 다하시고 미리 준비를 해 놓으시는 아주 좋으신 분이시랍니다. 그리고 기도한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와, 간만의 차이로 참 신기하네요.
집을 이사할 때도 주님을 신뢰하는 자들은 복을 누릴 수 있다니 정말 저에게도 기쁨이 전해지네요.
네, 그 권사님이 말씀하시는 집은 푸른 바다가 보이고 산과 들판이 보이는 너무 아름다운 곳이래요. 그날 날씨도 좋았는데 거실에 햇빛이 찬란하게 들어오고 각 방마다 그냥 행복함이 묻어나는 기도했던 그런 집이었대요. 여러분도 이사할 때나 다른 일이 생길 때마다 기도로 먼저 준비하시면 이렇게 권사님처럼 좋은 것을 선물 받은 귀한 축복이 반드시 있으실 거예요. 그 권사님은 진리를 따르며 주님께 순종하는 믿음이 있으신 분이시거든요. 저는 그분에게 있는 그 담대함과 주님을 신뢰하는 열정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빠르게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럼 저도 오늘부터 작은 것까지 다 말씀드리면서 제 마음을 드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야겠어요.
우리 모두 노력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고민이 있거나 어려움이 있을 때, 누구에게 말 못하는 아픔이 있을 때 우리 주님께 꼭 기도해 보세요. 새로운 용기와 힘이 생기고 닫혀있던 인생의 문들이 열리게 될 거예요. 처음에 이런 것까지 기도해도 되나 싶은 마음이 들 거예요. 그런데 계속 기도로 아뢰고 나가시다 보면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되시고 사람에게 말하는 것보다 정말 빨리 내 고민이나 일이 해결되고 문제가 풀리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꼭 시도해 보시기를 바래요. 주님을 신뢰하며 사는 자들은 언제 어디서나 걱정과 염려가 온다 해도 절대 불안해하지 않게 됩니다. 주님이 오실 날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이때에 더욱 주님을 신뢰하고 기다리며 기도하여 큰 축복을 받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평안하세요, 여러분.